안녕하세요. 현장을 달리다 현트럭의 신익현입니다. 충남 아산시청에 왔습니다. 아산시청에 와서 오늘 그, 어, 일처리 하나를 마무리를 하러 좀 내려왔습니다. 제가 직접 이렇게 찾아뵈서 처음부터 끝까지 인허가도 집어넣고, 그리고 마무리도 다 허가 마무리까지 다 제가 다 합니다. 영업용 넘버를 구입을 하고, 하고 그리고 또 싸게 구입해서 싸게 저렴하게 좀 판매를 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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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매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어, 다른 사람 안 시키고 직접 제가 이렇게 현장을 와가지고, 어, 직접 하고 있으니까, 어, 몇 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하는데, 에, 계약하는 사람 따로, 접수하는 사람 따로, 마무리하는 사람 따로 이렇게 있으면 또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에, 한결같이 다 제가 다 마무리를 합니다. 다른 우리 실장님이나 이런 분 안 보내고. 음, 자, 영업용 넘버, 개인용달 넘버 가격 먼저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어, 요즘, 어, 슬슬 찬바람이 불다 보니까, 어, 작은 차들, 용달, 개인 용달 차 넘버들이 살짝씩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움직인다는 얘기는, 예, 걸어, 뭐, 구입하시는 분, 어, 판매하시는 분들이 이제는 좀 적극적으로 조금, 어, 행동에 좀 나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그, 에, 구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조금 늘었습니다. 늘었습니다. 그래서 영업용 넘버 개인 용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천칠백오십을 기준으로 하는데, 어, 이천칠백오십을 기준으로, 어, 저번 주에는 밑으로 봤지만은 이번 주에는 약간, 어, 위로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음, 비율로 따져서 용달 같은 경우에는 그, 아, 육 대 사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구입하시, 아니, 육 대 사, 아, 그렇죠. 육 대 사 정도. 어, 구입하시려고 하시는 분이 육, 팔려고 하시는 분이 사 정도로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음, 요것은 현트럭에, 현트럭에서, 어, 일주일 동안 그 상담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만 하세요. 어, 참고만 하시고요. 자, 이제 개별 넘버, 개별 넘버를 좀 말씀드릴게요. 개별 넘버도 조금 살짝 찾으시는 분들, 파시는 분들, 어, 살짝 좀, 에, 늘긴 늘었습니다. 그러나, 어, 아주 미미하게 늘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예단하기 힘, 어, 쉽지는 않지만은, 어, 조금 좀, 에, 좀, 에, 개별날 화물 같은 경우에는 좀, 그, 활성화 되려면 좀, 좀 거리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참, 어, 용달 개별 같은 경우를 따지시, 어, 이제 어떻게 따지시는 분들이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용달이 이천십, 아, 일 점 이 톤 같은 경우에는 뭐 십이 년, 십삼 년 정도 달려있는 이런, 이런 것들은 십사 년, 이런 것들은 어, 그때 용달로 안 가신 분들 일 점 이 톤은 개별입니다. 개별이기 때문에, 아, 나는 지금 일 점 이 톤을 하고 있는데 차가 너무나 망가졌어. 어, 망가졌으니까 이걸 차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일 점 이 톤으로 그냥 주문을 해버려요. 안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이분이 개-, 용달, 번호를 용달로 옮기겠습니까? 하고 시군구청에서 연락이 갔었을 텐데, 어, 그냥 무시하고 내비뒀으면 개별입니다. 근데 일 점 이 톤이라고 해가지고, 아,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음, 아, 나, 내 차가 좀 낡았어. 어, 일 점 이 톤을 좀 주문을 해, 어, 했네. 그래서 주문을, 차가 나왔어요. 근데 그 넘버를 달라 그러면 못 답니다. 일 점 이 톤에 일 점 이 톤에도 못 답니다. 왜냐하면 일 점 이 톤은 지금은, 어, 개별이 아니라 용달입니다. 일 점 오 톤까지. 그렇기 때문에 그 넘버를 처분을 하셔야 됩니다. 처분을 하셔야지만은, 어, 처분하시고 나서 본인에게서 허가, 허가, 어, 운송사업 허가가 없을 때 다시 그 용달을 번호를 사가지고 일 점 이 톤에 또 달아야 되는 이런 상황이 지금 벌어집니다. 이거, 어, 일 점 이 톤 가지신 분들은, 어, 꼭, 어, 생각해 보시고요. 어. 그리고 저기 그 용달 이, 이 현장에서 와서 이렇게 직접 막 그냥 그 바로 그냥, 어, 아, 뭐 아무것도 없이 바로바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어떠, 어떻게 보면 두서가 없이 막 그냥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럴 경우에는 조금 이해 좀 해주시고요. 왜냐하면 부스에서 할 때는 어느 정도 이제 조-, 해가지고, 어, 차근차근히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이렇게 현장에 와서는 일을 하다가 약간의 짬이 생겼을 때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그리고 향후 용달 넘버는, 어, 뭐, 나 같아도 시원한 바람 부니까 아우 덥고 습습하고, 어, 그냥 장마 때 일하고 싶지 않아요. 어, 근데 슬슬 찬바람 불고 이러니까, 어, 슬슬 일을 좀 해볼까 라고 하시는 분이 저 같아도 뭐, 뭐 그런 마음 갖겠습니다. 뭐 참고하시고요. 음, 그리고 그 신차를 주문을 했을 때, 어, 신차는 이 나오게 되면은 그 요새도 신차가 조금, 예, 이렇게 왕왕 잘 나오진 않습니다. 예, 거기다가 영업용 넘버 달 때는 미리, 어, 신차가 나올 때쯤 돼가지고 한 열흘이나 한 뭐 십오 일, 어, 넉넉히 이십 일 전에 말씀을 주셔야지. 예, 일단은 그, 왜냐면 급하게, 어, 난 차가 나왔어. 근데, 어, 나 차 나왔어요. 노란 넘버 달고 싶어요. 그러면은, 예, 어차피 비, 이 넘버를 구입을 해왔을 때, 이, 이분을 달아드리려면은 어떻게든지 구입을 하잖아요. 그러면, 어, 비싸게 구입을 해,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비싸게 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좀 이 여유 있게, 어, 차가 나오기 한 보름 전이나 이십 일 전에, 왜냐하면 신차 딜러분한테 무-, 말씀을 얘기를 하면은, 어, 어, 코드 라인에 떴느냐 어, 물어보시고, 그리고 신차 직원분께서는 대체적으로 이제 대충 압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신차 직원분들께서 어, 어, 뭐 다다음 주에 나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는 그게 다다음 주에 나오는 것이 아니, 아니에요. 라인에 떠야지만은 거기서부터 해서 쭉쭉 나옵니다. 하루에 그 출하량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그거는 잘 그 신차 직원분하고 상의, 상의를 잘해서 내가 어, 지금 영업용 구차했다 영업용 넘버를 달라고 한다. 그래서 지금 영업용 넘버를 구해가지고 내가 내일쯤 어, 인허가를 집어넣으려고 하는데 어, 인허가 집어넣으면 일주일 뒤에 허가가 떨어진다. 그러면 일주일 뒤에 어, 그때 차가 나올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신차 직원이 그때는 정, 어, 정확히 얘기를 합니다. 선생님, 그때는 조금 좀 힘드니까요, 어, 인허가는 나중에 좀 집어넣으시지요. 어, 그렇게 말씀을 어, 이제 그 신차 직원분들이 얘기를 할 겁니다. 그럴 때는 고, 고, 그렇게 얘기를 하셔야지만은 어, 어느 정도 이제 그 이 차가 나오는 시점 맞춰 가지고 허가가 떨어졌는데 막 한 달, 두 달 막 이렇게 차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상당히 두 분, 이게 그, 이, 일하는데 상당히 에, 애로를 먹습니다. 막 뭐 서류도 집어넣고 다른 것도 또 사유도, 사유서도 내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잘 참조하시고요. 자, 자, 안전운전 하시고요. 늘 건강이 최고입니다. 늘 건강해야 또 내일 아침 일찍 다시 힘있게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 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